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여주 동행, 날마다 주님의 동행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123편입니다. 시편 123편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해 올리겠습니다. 1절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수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짧은 네 절밖에 되지 않지만 이 시인의 마음이 어떤지를 바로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지금은 자동차를 운전하든 항해를 하든 심지어 자전거를 타든 깊은 산에 산속에 이렇게 건강을 위해 산속에 가든 놀라운 기술 GPS를 가지고 <laughs> 길을 잃을 일이 없습니다. 배터리만 안 떨어지면 길을 잃을 일이 없는 그런 좋은 기술이 있죠. 근데 이 GPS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 뱃사람들은 항해를 하다 방향을 잃으면 꼭 바라보는 곳이 있었죠. 바로 밤중에 항상 그 자리에 빛을 발하는 북극성이었습니다. 이 북극성이 없으면 갈 바를 몰라 헤매게 되는 것이 어부들 또 뱃사람들의 그런 어려움이 되었었습니다. 확실한 기준이 있을 때 흔들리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가고자 하는 방향을 잘 찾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딘가를 향해 간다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바라보는 기준점, 목표가, 표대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크리스천이 바라보고 기준으로 정해야 하는 표대는 무엇이며 또 누구입니까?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중 하나인 시편 123편을 통해 오늘 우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으며 무엇을 향해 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누구에게 시선을 향합니까? 주님께 시선을 고정합니다. 그런데 그 주님을 이렇게 형용사로 modify 하고 있는데요. 하늘에 계시는 주라고 부릅니다. 시인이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거는 그냥 주님, 로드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땅 위에 사는 우리 인간들 또 모든 생명체와 피조물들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나의 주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의미를 부여하며 그렇게 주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뭐 하늘이 우리가 눈을 들어보는 저 구름 위에가 하늘이 아니라 세상 너머에 세상을 삼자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그런 창조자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를 넘어선 곳에서 바라보시는, 하늘에서 바라보시는 삼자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우리를 정확하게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우리의 인간 삶을 초월해 계시다는 것도 동시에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인간은 자기 자신이 바라보는 대상, 내가 표대로 삼은 대상, 내가 기대를 삼고 있고 소망을 품은 대상이 무엇냐에 따라서 나의 행동과 말과 의지가 달라집니다. 심지어 그 육신을 입었던 예수님께서도 이제 마지막 생을 마감하기 전에 무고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육신의 고난 앞에 또 억울함 앞에 또 견디기 힘든 그 고통, 고난 앞에 인간적인 괴로움을 호소하잖아요. 마태복음 26장 37절에서 39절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인데요. 베드로와 세베대 아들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사오니. 그러면 39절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육신의 몸을 입은 사람은 누구나 다 고난 앞에 나의 고통과 이 환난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기댈 수 있는 대상, 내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대상에게 이렇게 간절함을 구하고 비는 거죠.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연약함을 예수님 또한 육신을 입었을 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지는 이 마태복음 26장 39절 하반절에, 상반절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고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다시 26절 42절에 이르기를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눈앞에 고난이 너무도 괴롭습니다. 피하고 싶고 당장 달아나고 싶습니다. 아니, 그런 일이 내게는, 다른 사람에겐 다 일어나도, 다른 세상, 다른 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발생해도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내 가정에, 내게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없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비는 것이 모든 인간들의 마음입니다. 그 대상이 누구이든지 간에. 그러나 예수님도 자신의 육신의 고통이 너무나 괴로웠지만 예수님이 의지하고 소망하는 하늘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러나 끝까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맡겨드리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런 예수님의 맡겨드림은 어차피 안 되니까 절망하고 포기하고 그냥 단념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모든 고난이 내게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그냥 소멸되어 버리는 그런 고난 되게 하게 해달라고, 아니 내게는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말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간구한 지나가게 해달라라는 이 지나가게라는 헬라어가 파라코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유월절 Passover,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 그 Passover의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장자의 죽음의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그 땅에 그 모든 백성 위에 임했던 재앙입니다. 누구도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린 양의 피로 인해 그저 넘어갔을 뿐입니다. 재앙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파라코마이, 지나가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을 뿐이에요. 그 땅에 그 믿음이 없었으면 그 누구라도 장자의 죽음을 겪을 수밖에 없는 고난과 환난이라는 폭풍 속에 누구나 다 갇혀 있었다는 거예요. 다만 pass over, 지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었을 뿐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겪어야 했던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누구라도 예외 없이. 예수님은 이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내가 겪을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죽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겪게 되지만 그 또한 아버지의 은혜로 나를 덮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고통과 재난이 소멸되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복잡하지만 이해가 되시죠? 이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가 또한 될 줄 믿습니다. 순례자의 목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길은 보장된 평강으로만 인도되는 아스팔트 길은 아닙니다. 천성으로 향하는 길이라서 그 어떤 다른 길보다 오히려 더 많은 사단의 장애물과 가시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태풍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안전히 보호하시고 그 보호하심으로 그 사단의 시험을 무사히 지나가기를 그렇게 간구하는 거죠. 시험과 고난의 거친 광야를 지나는 것이 천성을 향한 순례자의 길입니다. 그래도 그 길에서 벗어나 이탈하지 않으려면 신뢰할 만한 목표요 표대가 되는 우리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어야 합니다. 제 집에 있는 유일한 벽걸이용 액자가 하나 있습니다. 액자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시편 62편 내용인데요. 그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절 4절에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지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 땅을 살아가는 곳에 넘어지게 하기 위한 사단의 계략 끊임없고 거짓으로 속임수로 오히려 저주로 나를 넘어뜨리려는 장애물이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싸워보려고 한번 나도 원망하면서 한번 나도 내가 한번 이겨보겠다 덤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해서 이 액자를 걸어두고 있습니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아요. 힘들어지면 질수록 우리의 인간의 눈도 자꾸 기웃기웃 사방팔방에 시선을 두게 돼 있습니다. 솔직한 고백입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더란 말이죠. 힘들어지면 질수록 다른 곳에 자꾸 마음을 빼앗깁니다. 우리 공목사님 자주 쓰는 표현대로 그래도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다른 어떤 것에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는 믿을 만한 신뢰와 소망은 없습니다. 우리 시선은 잠잠히 다른 변명, 핑계거리 찾지 말고 잠잠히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푯대가 흔들리면요, 우리 인생의 배도 흔들립니다. 하늘 보좌에 좌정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순례자의 푯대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2절이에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종같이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를 기다리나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뜬금없이 그런 생각이 들죠. 당시 시를 쓰던 시대, 고대 근동에서 종들은, 노예들은 감히 고개를 들어 <laughs> 주인의 눈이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 사극에도 보면 임금님 지나가면 다 땅에 엎드리잖아요. 얼굴을 들어 눈을 마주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죽음이죠. 그래서 종들은 상전, 주인이나 주인마님의 손가락의 지시에 따라 일 처리를 하는 거예요. 감히 얼굴을 바라보거나 손을 쳐다보지 못합니다. 손가락의 모습이 내 목숨까지도 죽이고 살리는 거예요. 손의 지시에 따라 나의 생명도 좌지우지하는 것이 주인의 손가락입니다. 그 손가락에 나의 모든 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 종들이 주인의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눈처럼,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처럼 그 손끝에 모든 결정이 달려 있거든요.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곳에 모든 결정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 손끝에서 은혜 베풀어 주기를. 아니, 이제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은혜가 베풀어 주기를 이렇게 소망하고 있는 거죠. 2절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그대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힌네 케네 아바담 엘야드 아도네 햄인데, 처음에 출발이 힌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성경에는 그렇게, 한글 성경에는 없지만 이 힌네라는 말이 와, 이것 좀 보십시오, 여기 좀 봐 라는 이 감탄사거든요. 영어로는 behold라는 뜻인데, 야, 여기 좀 봐라, 정말 놀랍지 않냐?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달려있어. 그분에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가 간구하는 거야. 이렇게 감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결단 속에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그렇게 시인은 간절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3절에 나온 눈이라는 히브리어는 아인인데요. 이 신체에 있는 이 눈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 아인이라는 단어는 사람의 마음이 품은 그 지향점, 나의 관심과 열정을 또 표현하는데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눈을 들어 주인의 눈을 바라본다는 건 육체적인 눈으로 시선을 맞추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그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에만 이 아인이라는 눈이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거든요. 감히 손가락이나 쳐다보아야 할 종 같은 존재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마음 깊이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고 소망을 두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하나님과 시선을 마주하기를 결단해야 되는 이유가 3절 4절에 나와 있습니다. 3절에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서 시선을 맞추기를 원하는데요. 왜 자꾸 이런 은혜를 구하고 또 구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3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이 시인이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지 모르지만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베푸소서라는 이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심한 멸시가 자기에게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시인은 사회적 약자인지도 모릅니다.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와 같은 취급을 당하는 아픔을 겪고 있었던 자였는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형편이 마치 파도에 출렁이는 부표와 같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희망할 곳도 의지할 사람도 없는 그런 인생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더욱 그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에 소망을 둘 곳이 없습니다. 오직 그의 소망은 하나님을 향하는 것뿐. 이것마저 없다면 파도에 깨어지고 어두운 깊은 바닷속에 갇혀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4절에도 안일한 자의 조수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게 공동성경 번역에는 안일한 자의 조수와 교만한 자의 멸시를 배부른 자들의 비웃음소리, 교만한 자들의 그 모멸이라고 표현을 해놓고 있거든요. 현대인의 바이블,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부자들의 조롱과 교만한 자들의 경멸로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인은 아마도 가난한 자, 사회적 위치가 낮은 자인 것 같습니다. 더욱 현실감 있게 들리죠. 부자들의 조롱, 교만한 자들의 경멸, 배부른 자들의 비웃음. 견디기 힘들다는 거예요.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들, 누군가 비교하면 할수록 왜 이렇게 초라한지 부끄럽기만 하고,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내가 이런 멸시를 당해도 싶은가? 이게 사는 건가? 오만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 들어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부자시라서, 아주 여기 표현처럼 <laughs> 잘난 사람이라서 이런 조롱과 멸시를 당할 일이 없으신가요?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부자도 여전히 부족함을 느낍니다. 더 많은 걸 추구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끊임없이 부족함 때문에 뭔가 내가 초라해 보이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거든요. 비교의식 속에서 초라해지는 나를 발견할 때 상대적 비교의식에 자꾸만 내 모습이 초라해질 때 시편 123편이 주는 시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자이고 세상 명예 권세 다 가졌어도 하나님을 모르고 이 땅을 살아가면 마지막 날에 솔로몬의 고백밖에 없는 거예요. 5번 반복되죠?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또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동시에 또 다른 솔로몬의 고백이 있죠. 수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무리 부자이고 세상 권세 다 가졌어도 유한한 것들, 썩어진 것들, 불에 타버리는 것들, 뿌리가 잘리면 시들어지는 것들에 소망을 두면 불행한 겁니다. 오늘 시인은 세상의 권력자의 조수와 멸시 속에서도 그들에 대한 원망과 질투, 복수심이나 경멸보다는 하늘에 계시는 주님을 향해 눈을 드는 영원한 소망, 변치 않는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자가 닮아야 할 바른 시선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여러분과 같은 크리스천에게 수없이 많은 조수와 멸시를 쏟아내는 그런 환경을 날마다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 저와 여러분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믿기 전처럼 다시 세상을 향해 시선을 돌리고 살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현실의 부족함, 연약함을 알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으로 그 모든 멸시와 조수가 넘어가기를, 능히 이기고 다시 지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시겠습니까? 이 또한 지나갈 현실의 환경에 걸려 넘어지거나 곁길로 새지 않기를 그렇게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하고 영원한 천국의 삶이 나의 푯대가 되기를 그렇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곁에는 오늘 부른 찬송가처럼 언제나 주님이 예수가 함께 동행하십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다른 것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믿음으로 이 하루도 견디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도 출렁이는 파도 곁눈질을 했을 때 빠져들어가는 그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시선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옆길 바라보다 빠져들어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은 흔들리지 않은 푯대인 주님을 향해 고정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